좋아, 너 알기 잘자.
<laughs> 누렁이들도 쳐다보고 있네.
그렇지, 아무것도 없는 거 좀 바꿨다. 빨간 거 구경하고.
그렇지. 안녕하세요, 설이아빠입니다. 자, 저희 구기자 화분 재배를 6월 한 20일경 심어가지고 이제 두 달 조금 더 지났는데요. 자, 이렇게 예쁘게 열려서 좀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저희가 5갈런 통, 20리터 통이죠. 자, 20리터 통에 삽수를 꽂아 가지고 키워서 이렇게 열매까지 생긴 거예요. 자, 우분이랑 비료도 이렇게 줬죠. 자, 이렇게 쭉 올려서, 자, 이렇게 예쁘게 열매까지 생겼어요. 자, 이게 저희가 꽂은 거는 화수라는 품종이고요. 자, 병이 없어서 진짜 좀 대견해요, 사실. 원래 노지에서, 아, 죄송합니다. 노지에서 하면은 보통 이렇게 까맣게 탄저병이 오고, 거의 이렇게 썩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아니면 이렇게 응애, 예, 혹응애라고 그래서 뒤쪽에 이렇게 혹처럼 볼록볼록 이렇게 나오는 그런 병이 사실은 조금 일반적으로 많이 생기는데, 다행히 저희는 노지에 이렇게 병 없이 이렇게 아주 잘 자라서 열매까지 이렇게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예쁘죠? 네. 사실 저 위에 처마에서 이렇게 물이 이 화분으로 직접 떨어져 가지고 사실 이렇게 좀 피해 아닌 피해를 좀 봤어요. 이파리도 많이 떨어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매가 잘 생겨서 신기하기도 하고 대견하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좀 올려봤어요. 자, 삽수를 이렇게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키워서 가정에서 꽃도 즐기시고 열매도 이렇게 따서, 열매도 꽤 많이 달렸죠? 자, 요 옆에는 3월 달에 꽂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한 6개월 된 거죠. 요 옆에 있는 나무들 6개월 된 거고, 여기는 2개월 반 정도 된 그런 상태예요. 자, 이렇게 쭉 보시고, 자, 가정에서도 삽수를 꽂아서 이렇게 키워서 하셔도 됐고, 이렇게 결실주, 자, 이렇게 결실주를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바로, 결실을 보시면 내년 봄에 심어서 결실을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청양 삼인농장 설이아빠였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